오늘 날씨가 그야말로 완연한 봄 날씨네요. 너무 좋네요. 미세먼지는 최악이지만. 이렇게 봄이 다가오면 우리가 이제 활동적이게 되죠. 겨울에 확 쪘던 이런 체중들, 그리고 조금 깝깝했던 날들이 지나가고 나면은 이제 아무래도 밖으로 아웃도어. 자, 본 영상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번 영상이 직접적이진 않지만 간접적으로 이렇게 물심양면 도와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소리눈 세 박스에 커피 한 박스, 박정엑스 형님, 형님! 이거 진짜 성공해야지. 우리 구독자 박정민 아이
Oh no, she gone, we last out. Coke on the pound,
아, 지기나. 그리고 유튜버 장석종님께서 이거는 조금 시간은 됐지만 안경 두 점 보내주셨습니다. 느린 양반 다운 찐땀이 잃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곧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리고 와디님, 유튜버 와디님께서 역시나 생존 여부를 걱정하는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전화까지. 사실 이번 주에는 날도 따뜻해졌고 도라니와 함께 이렇게 아이들과 고독한 산악회 등산하는 이런 모습도 좀 넣고 다양한 이런 컨텐츠 준비하고 있었는데 도라니의 피부가 그만해라. 컨디션이 지금 좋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아쉽지만 또 저 혼자 아웃도어라면은 우리가 대체적으로 등산이나 캠핑 이런 것들을 떠올리기가 쉬운데 노스페이스, 아크테릭스 이런 브랜드들, 아웃도어 브랜드 너무 좋죠. 좋은데 일상생활용으로 캐주얼하게 입기에는 뭔가 그 등산 등산한 느낌, 캠핑 캠핑한 느낌이 듭니다. 지금 제가 입은 이런 셔츠들도 일상생활용 도서관을 가거나 뭐 카페를 가거나 할 때 물론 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내가 낸데 하면서 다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조금 무난한 것들을 원하는 분들께는 그 일상생활용에서는 활용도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저는 아웃도어용이면서도 일상생활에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브랜드로 나이키 에이씨지를 예전부터 눈여겨왔고 작년에도 영상 정말로 그때 열정적으로 찍었는데 아,
At first I said that I love you and you ain't say that shit back. It's kinda
나이키 acg 같은 경우에는 패션 early adopter, 남들보다 빠르게 뭔가 알려지지 않은 브랜드를 digging해서 찾아내는 그런 분들께는 부족할 수도 있지만 가격대에 비해서 높은 quality, 그리고 세일도 자주 들어가기 때문에 이베이라든지 해외 사이트 이런 데 digging해서 구입하기에 일상복용으로는 저는 정말로 괜찮은 quality의 제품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근데 반팔티 사이즈가 Asian fit으로 약간 작게 나왔더라고요. 물론 저는 그걸 알고 도란이 와이프 주려고 구매했습니다. 엑스라지. 예예, 저한테는 작더라고요. 한자 읽어봐 너가.
아, 몰라. 모르는 한자 잘 뭘.
어서 오십시오. 이렇게.
저건 잘 월인데 뭘?
자, 한빈 너 선다 여기.
네.
어, 옳지. 원호 큰누나 옆에서 내려와야지. 근데 이게 그림이 이게 아니잖아.
아니 왜?
내려와봐. 가자. 어, 눈 찌른다.
네, 네, 네.
좀 힘들면은 조금 더 올라갈 수는 있어. 하지만 그래도 힘들면은 말이라고 그러면 쉬어가는 것도 중요하니까. 자, 다음으로는 제가 입자마자 정말로 마음에 들었던, 물론 도라님 이것도 주려고 샀던 건데 우연찮게 저한테 더 사이즈가 잘 맞더라고요.
그만해라.
나이키 acg 위저드 후드. 이 후드의 디테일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은 string, 에이씨지에서 표방하는 아웃도어 느낌이 물씬 나는 마감 방식도 에이씨지에서 볼 수 있는 이 디테일이 정말로 마음에 들었고, 후드 주머니 역시나 지퍼 마감이 되어 있어서 물건이 쉽게 빠지는 것을 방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판에는 위저드 아일랜드라고 적혀있는 깔끔한 폰트와 뒷판이 백미인데 그야말로 마법사가 물과 불 마법을 부리는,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즐겨봤던 마법소녀 리나, 애니라든지 아니면 도서관에서 즐겨 읽었던 드래곤 라자라든지 피를 마시는 새, 이런 판타지 소설이 생각나는 그래픽이 일품인 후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I know you know what you meant to me. Now you acting like you never really knew me. All the shit you listen to, you found it through me.
All of a sudden, shawty's want me 'cause I'm too clean.
단 한 가지 주의해야 될 점은 시보리가 쫀쫀하지 않기 때문에 요즘에 많은 분들이 원하는 그러한 좀 크롭한 이런 연출은 쉽지 않을 것 같고, 그리고 안에 기모가 있기 때문에 벗었을 때 이너용 티셔츠에 파란색이 묻어 나올 수 있는데, 이거는 기모 여부는 저는 개인적으로 뭐 그닥 신경 쓰지 않는 부분이라서. 아닙시다. 뽀로로 주스 마셔야지. 다 왔어요. 응. 그냥 입 대고 마셔. 산에 나오니까 어때?
어, 재밌었어. 아주 저거 재밌었어.
너네 엄마가 가장 신경 쓰는 게 뭐야? 안전이야, 안전.
아, 너무
안전사고 나면 아빠 더 이상 너네를 데리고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엄마는 지금 어디 있어?
뭐라고?
엄마는 지금 어디 있냐고.
실컷 재밌게 잘 와놓고 혼자 피곤해 죽겠다 사는 게.
어디 있냐고. 아, 나 엄마는 어디 있냐고.
엄마 집에 있지.
죽었어?
집에 아파가지고 지금 아빠 너네 그래도 이렇게 오늘 산에 데리고 왔는데 너네 아빠 말도 안 듣고 아빠 참 미치고 환장하겠다. 애들 세 명. 그러니까 막 저는 애들 나오는 티비 잘 안 보거든요. 예, 저희 애들 물론 너무 귀엽고 이렇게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게 얼마나 진짜 사람이 감정이 때로는 이렇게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자, 자, 우리 가자. 막둥이부터. 자, 막둥이 고생했어요. 이건 아빠 찬영에 그닥 신경을 쓰지 않아. 그 양반, 느린 양반이 그 채널처럼 막 드론 띄우고 그럴 필요도 없어요. 이거는 편하게 하면 된다고. 편하게. 한 번만 딱 더 먹어. 그러면 당이 딸리면 안 돼. 내려갈 때 딱 조심해서 다리 힘을 딱 줘가지고 내려갈 때 더 다칠 수가 있단 말이야. 산은 올라갈 때보다 내려갈 때가 더 중요해. 내려갈 때가.